시야가 좁아지고 있다면, 계속 시야가 좁아지고 있다 그러면 시신경 손상으로 가는 증상일 수 있습니다. 신경 손상 전에 위축이라는 과정을 거치는데, 시신경 위축 증상은 일단 눈이 피곤하고 침침하고 잘 안 보이고 흐리게 보이고, 그 다음에 뿌옇게 보이고, 또 시야가 밤이 되면 좁아지다가 이제 낮에도 시야가 좁아지는 증상, 녹내장으로 인한 시신경 손상의 대표적인 증상, 또 초점이 흔들려 보이고 눈이 부시고 빛번짐도 있을 수 있고, 또 안구통, 눈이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눈이 아프고 무거운 증상, 특히 빠지듯이 아프다, 이런 증상이 올 수 있는데, 특징적인 것은 양눈 다 아픈 게 아니라 안압이 높은 쪽이 더 많이 아프고 정상 안압인 쪽은 별로 안 아픈, 그러니까 양눈이랬어도 한 눈만 아프다 그러면 그 눈만 안압이 올라갈 때 한 눈만 아플 수가 있습니다. 시야가 좁아진다 그러면 갈수록 신경이 손상되는 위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눈사랑한의원은 당신의 눈 건강을 지켜드립니다. 이 동영상이 눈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.